빨코 2억 모으기 21차입니다. 빨코2 6시간 30분 사냥하였습니다. 사냥 경험치 684만 6,329입니다. 물약, 맑은 물 203개 사용하였습니다. 물약값 34만 4,950메소 지출하였습니다. 순수익 624만 8,140메소입니다. 장비 수익 481만 6,500메소입니다. 기타 수익 388만 3,920메소입니다. 신점 1개, 선장의 모자 6,100개, 해적의 표식 7,200개입니다. 21차 총 수익 1,461만 3,610메소입니다. 총 누적 수익 1억 6,676만 6,057메소입니다. 21차 후기 말씀드리겠습니다. 청갑충 3상 신점 이렇게까지 잘 먹을 줄 몰랐습니다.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. 그런데 형님들, 요새 자리 구하기가 진짜 힘듭니다. 21차 종료하겠습니다.